정청래 최고위원은 오늘 한동훈 비대위원장 선임을 비판했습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무엇이 그리 급했던지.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무엇이 그리 급했을까요? 무책임하게 후임자도 정하지 못하고 허겁지겁 법무부 장관직을 내려놓고 줄행랑쳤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 체제에 대해서 조선일보도 걱정스러운가 봅니다. 조선일보는 오늘자 사설에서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일방적이고 즉흥적인 지시와 소통 부족, 무리한 인사의 연속, 부인 김건희 여사 문제로 지지율이 가라앉았다. 윤 대통령이 비상 상황을 만들었는데 윤 대통령의 최측근이 비상대책위원장이 된다는 것은 순리에 맞지 않는 일이다. 지금 정부 여당이 처한 것은 김건희 여사의 잘못된 처신 등에서 이유가 모두 드러나 있다. 그런데도 해답이 일절 나오지 않고 반대로 가니 국민이 실망하고 분노하는 것이라 본다. 조선일보가 쓴 사설이라곤 믿겨지지 않는 윤 대통령 후려 패기가 절절하고 적나라합니다. 한동훈 비대위 성격과 방향을 추론해봅니다. 첫째, 칼질 비대위 성격이 짙습니다. 믿을 건 한동훈밖에 없고 믿을 건 검사밖에 없으니 박힌 돌 빼내고 굴러온 검사들로 공천을 하는 이유가 그렇게 해야 퇴임 전후에 안전보장을 받는다 생각하니 무리한 칼질과 검사 꽂기가 횡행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칼질을 하려면 한동훈 본인도 칼날 위에 서는 겁니다. 둘째, 영남 피바다 비대위가 될 것 같습니다. 서울과 수도권에는 틈도 없고 가망이 없으니 영남 지역 안전한 곳에 낙하산 검사들을 투하할 텐데 영남 의원들이 가만히 앉아서 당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영남 혈투가 볼만할 것 같습니다. 셋째, 윤석열 아바타 윤석열 부부 호위무사 홍위병 비대위가 될 것 같습니다. 조선일보 사설에서 지적하고 있듯이 잘못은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했는데 김건희 특검을 철통 방어하려는 고육지책 비대위로 갈 것 같습니다. 논리와 합리가 실종된 윤석열 친위 비대위로 갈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넷째, 회유와 압박 상명하복 비대위가 될 것 같습니다. 검사가 수사하듯이 벌어지는 공천 과정에서 회유와 압박, 때로는 캐비넷을 이용한 불안과 공포심을 자극하는 무서운 비대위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섯째, 결국 허풍만 떨고 먹을 것이 없었던 인요한 혁신위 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치는 수사가 아닙니다. 정치는 의사결정 또는 의사결정 과정의 행위라고 규정합니다. 검사의 칼춤과 다수가 참여하는 의사결정 과정은 물과 기름처럼 섞이기 어렵습니다. 정치를 수사처럼 하다가는 결국 검사의 칼이 부러지게 돼 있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9회 말 투아웃이면 후회 없이 휘둘러야 한다고 멋지게 말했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다급하긴 다급한가 봅니다. 자신을 대통령으로 만들어준 여당 인사는 믿지 못하겠고 김기현만한 만만한 인사는 아무리 찾아도 없으니 한동훈을 등판시킨 것 같은데 집권 2년도 안 되어 미천이 드러나는 모습입니다. 쓸만한 사람이 그렇게도 없습니까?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정치권에서 긴 시간 순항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동료 시민이라는 해괴한 말을 내뱉었을 때 한동훈의 정치적 한계는 이미 분명해졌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문을 깁니다. 한동훈 비대위에 보내는 정청래 최고위원의 축사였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동관 방통위의 위법성을 지적한 법원의 첫 판결이 나왔습니다.
이동관 방통위 2인 체제 결정의 위법성을 지적한 법원의 첫 판단이 나왔습니다. 이는 이동관 전 위원장을 탄핵했던 첫 번째 사유이기도 했습니다. 지난 20일 서울고등법원이 방문진 권태선 이사장이 방통위를 상대로 제기한 후임 김성근 이사 임명처분 집행정지 신청 항고심에서 권 이사장의 손을 들어주며 내린 결정문입니다. 2인 체제에서의 심의 의결은 5인의 상임위원으로 구성해 정치적 다양성을 반영하도록 한 방통위법의 입법 목적을 해치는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재판부는 방통위법에서 5인의 방통위 상임위원을 대통령 2인, 여당 1인, 야당 2인을 추천하도록 한 것은 정치적 다양성을 위원 구성에 반영하도록 함으로써 방송의 자유와 공공성 및 공익성, 국민의 권익보호와 공공복리 증진이라는 방통위법의 입법 목적을 달성하고자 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동관 전 위원장이 탄핵을 앞두고 왜 줄행랑을 쳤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현재 이동관 전 위원장은 2인 체제로 방통위를 운영하며 공영방송 관련 기구 이사진을 부당해임하고 졸속 부실검증으로 자격 없는 인사들을 공영방송 이사진으로 임명한 권한남용에 대해서 공수처에 직권남용 혐의로 고발이 이루어진 상태입니다. 공수처는 더는 시간을 끌지 말고 지금 당장 수사하십시오. 언론 탄압 문건도 학폭도 부인의 뇌물수수 의혹도 모두 공소시효가 지났다는 이유로 제대로 된 수사조차 받지 않았습니다. 공수처가 역사의 죄인이 되지 않길 바랍니다. 더불어 차기 방통위원장으로 지명된 김홍일 권익위원장 또한 야당의 인사청문 패싱으로 임명이 된다 하더라도 2인 체제에서는 그 어떤 의결도 할 수 없다는 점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여전히 빛을 보지 못한 탄핵소추안은 캐비닛 안에 들어있다는 점 잊지 마십시오.
고민정 최고위원이 이렇게 경고하자마자 김홍일 방통위원장 내정자가 조용히 권익위에 사표를 내고 기자들도 부르지 않고 비밀리에 이임식을 가졌습니다. 한동훈처럼 이임식을 알렸으면 KBS가 생방송으로 찬양가를 불러주었을 텐데 왜 그랬는지 궁금합니다.
야권의 탄핵 압박에 놓였던 이동관 전 방송통신위원장의 후임으로 지명된 김홍일 국민권익위원장이 오늘 갑자기 비공개로 이임식을 열어서 현직에서 물러났습니다. 이른바 겸직 논란이 불거진 상태에서 다음 주로 예정돼 있는 인사청문회에 부담을 느낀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용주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김홍일 국민권익위원장은 지난 6일 이동관 전 위원장의 사퇴로 공석이 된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자로 지명됐습니다. 윤 대통령이 가장 존경한다는 선배 특수통 검사 출신인데다 방송통신 분야의 경력도 전무합니다. 정권의 방송장악 기조를 이어간다는 비판이 야당과 시민사회를 중심으로 나왔습니다. 특히 권익위원장 취임 5개월 만에 또 다른 장관급 자리에 지명되면서 겸직 논란마저 확산됐습니다.
권익위원장 겸직 논란도 있는데요. 이임식을 왜 안 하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오늘 휴가를 했고요. 제가 적절한 시기에 정리하겠습니다.
지명 16일째인 오늘 김 위원장은 사의를 표명하고 이임식에 참석했습니다. 사전에 언론에도 알리지 않은 채 철저한 비공개로 진행됐습니다. 권익위 관계자는 오늘 오전 중에 이임식을 연다는 얘기가 돌았다면서 왜 이렇게 진행된 것인지는 모르겠다고 말했습니다. 오는 27일 방통위원장 인사청문회를 앞둔 김 위원장이 겸직 논란이 확산되는 것을 미리 차단하기 위해 이임식을 기습적으로 강행했다는 뒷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윤석열의 해괴한 인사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지만 정부 혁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총선에 출마시키기 위해서 장차관을 무더기로 교체한 것도 문제인데 후임자로 지명된 인사들의 수준은 전문성은 당연히 없고 어디서 시정잡배들을 모아온 것처럼 처참합니다. 인사의 기준이 뉴라이트 매국사상을 가진 자들이거나 윤석열이나 김건희와 친하느냐를 빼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